아, 이응다리 부근의 억새밭이 장관이네요, 완전. 하하하하. 이 억새밭에 있으면은 아, 의악새가 생각이 나죠. 한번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의악새 슬피 우니 가을인 가요. 지나간 그 세월이 나를. 요까지. 아, 의악새가 슬피 우는 게 아니고 의악새가 아주 멋지게 반겨주네요. 아, 세종 이응다리 이 억새밭은 자, 정말 장관입니다. 그 집에서 답답하신 분들 있으면 이 세종다리, 세종다리라, 세종의 명물 이응다리 부근에서 이 억새밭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이 갈대를 바라보니까 갈대의 순정, 여자 마음을 갈대에 비유하죠. 바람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. <laughs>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여자라고 갈대같이 흔들리는 것이 아닙니다. 아, 하간 답답한 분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세종의 명물 이응다리를 걸으면서, 아, 이응다리를 걸으면서, 아, 이 탁 트인 이 주변 경관도 감상하면서 답답한 마음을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 여기에 이 갈대 이렇게 바, 밭을 보니까 색스폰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 같습니다. 색스폰이 쇳덩어리는 돼 있는데 그 아름다운 운율, 선율이 이 갈대, 갈대 뿌리로 색스폰 리드를 만든다 그러죠. 소리내게 부는 그 부분. 그래서 색스폰이 그 큰 덩치에, 쇳덩어리 덩치에 비해서 이게 작은 그 아주 작은 그 갈대 뿌리 그것 때문에 목관악기가 되어 있습니다. 대부분 사람들은 그걸 금관악기로 알고 있겠죠. 그런데 목관악기입니다. 바로 이 갈대 뿌리 리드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아, 시간 가는지 모르고 그냥 이렇게 걸어도 행복감이 그냥 밀려옵니다. 정말 행복한 시간이죠.
세종 이응다리 전경이 참 멋들어지네요. 아, 야경이 참 보기 좋습니다. 조금 있으면 저기를 걸어갈 텐데. <laughs>